자, 이번 시간에는 남성용 기본 셔츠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직각을 이렇게 그려주고, 자, 가슴 둘레를 백으로 하였다고 보면 가슴 둘레의 사분의 일이 진동선 바스트라인, 또 보통 남성들은 허리 길이가 사십이, 자, 기장은 칠십이로 하겠습니다. 밑에서 십 센티미터 올라온 점, 에, 바스트라인, 웨스트라인, 여긴 힙라인, 여기 기장이고, 여긴 십 센티미터가 올라온 점, 여기는 등 길이가 있으면 등 길이, 등 길이가 없을 때는 일에서 내려온 점, 바스트라인은 사분의 사분의 바스트가 내려온 점. 자, 이렇게 해서 안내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뒷품, 뒷품은 바스트의 삼십팔 퍼센트 정도라고 했죠. 그거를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육분의 바스트 플러스 오를 해도 됩니다. 자, 삼십팔로 했을 때 십구 센티미터 이분의 플러스 이 센티미터. 그래서 이 선을 이렇게 올려줄 겁니다. 이 뒷품선이 되겠죠. 자, 여기서는 이분의 뒷품을 그대로 해줘도 되지만 여유를 주려면 플러스 이 해주고, 자, 여기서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이 점 오, 이것도 여유 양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 더 줄 수도 있고 덜 줄 수도 있습니다. 음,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이 점 오 했습니다. 자, 그리고 목둘레로 올라와서 목둘레는 보통 이거 다 십이 분의 바스트 플러스 영 점 오, 이것을 삼 등분 한 것을 하나를 이쪽으로 올려줍니다. 똑같은 하나 양입니다. 자, 그리고 이 십팔 센티미터 나란히 꼴로 나가서 육 센티미터가 내려온 위치. 자, 이 어깨 각도선입니다. 아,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끝에서 어깨를 정하지 않았으면 이 센티미터 정도 나가도 되고, 어깨가 정해졌다면 어깨 이분의 어깨 넓이를 이렇게 나가주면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분의 어깨. 자, 그리고 허리를 딱 맞게 해주기 위해서 사분의 허리, 사분의 웨스트 이렇게 나간 자리에서 사분의 웨스트 플러스 일 점 오를 이렇게 여유량을 일 점 오 센티미터 주고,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분의 웨스트 플러스 일 점 오라고 하자고요. 그럼 요 나머지 공간을 이렇게 재보면 일 점 오, 나머지 공간을 이렇게 삼 등분해서 이 첫 번째에서부터 여기 끝에까지 거리를 이렇게 재서 중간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중간 잡아주고, 자, 이 선은 중심선을 이렇게 그려서 여기서 이 센티미터 내려온 점에서부터 이렇게 밑에는 삼 센티미터 떨어진 위치, 이거는 이 센티미터 떨어진 위치. 자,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 등분 한 것을 하나를 이쪽에 옮겨주고, 요거 하나를 또 이쪽에 옮겨주고, 어. 그럼 요거 두 칸이 지금 이쪽으로 와 있죠. 그 선을 이렇게 그려주고, 자, 이 선도 그려주고, 자, 여기서 오 센티미터 들어온 점, 여기선 이 선에 직선으로 내려온 위치를 정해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십삼 내지 십사 센티미터 들어간 점, 사 센티미터 들어간 점하고 이 선하고 연결시켜서 주고, 자, 곡선자로 자연스럽게 여기를 굴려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곡선이 생기죠? 자, 목둘레도 삼 등분 한 거 하나 한 칸 정도를 거의 직선인 상태로 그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고, 얘도 이 바스트 라인의 곡선을 자를 이렇게 대고 자연스럽게 이 뒷품과 연결시켜서 한 번에 그려줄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번에 그려줬습니다. 자, 여기에 뒤에 너치 표, 이 암홀 너치 표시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의 에, 절반, 절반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내려온 위치, 내려온 위치에다가 너치 표시를 이렇게 해주고, 자, 이 요크는 약간 길게도 하고 짧게도 할 수 있지만 보통은 칠 센티미터에서부터 한 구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저는 팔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팔 센티미터 내려와서 이 선을 직각으로 이렇게 그려주고, 자, 여기서 삼 등분 해서 삼분의 일 위치 정도, 위치 정도에서 얘를 밑에서, 밑으로 일 센티미터 내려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곡선자로 얘도 이렇게 이 부분은 커트 해버릴 겁니다. 이렇게 커트. 그래서 이 선은, 윗선은 이렇게 요크가 생길 거고, 이 아래 몸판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 식서 방향은 이렇게 되고, 골 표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도 골 표시, 여기도 골 표시. 자, 이렇게 해서 뒷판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어서 앞판을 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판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이 점 오. 이렇게 그려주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이 점 오. 자, 여기서 앞품도 아, 뒷품 정한 데에서 일 센티미터를 빼고 가도 되겠고, 앞품 플러스 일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음. 자, 이 선을 이쪽으로 이렇게 앞품선을 그려주고, 자, 여기도 십이 분의 바스트 플러스 영 점 오, 십이 분의 바스트 플러스 영 점 오. 자, 이렇게 똑같아요. 이 거리는, 이 거리는 다.
자, 똑같이 그려주고, 여기서도 십팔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는 앞판이 뒷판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뒷판에 여기 어깨 라인을 재보면 똑같은 어깨 라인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여기서 요 거리가 세모라면 여기서 요 거리가 세모에 똑같아요. 자, 그리고 이 앞판에 끝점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낸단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일 점 오. 이 단추 위치는 그 개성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첫 단추 위치를 보통 경우 육 센티미터 이렇게 내려온 점에다가 하는 경우가 있고, 이 길이에 십분의 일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밑에서 내가 얼마를 떨어뜨릴까를 결정한 다음에 여기서 요 거리에 몇 개를 달 거냐 나눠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요거리에 다섯 개를 달겠다. 그러면 넷으로 나눠주면 똑같은 거리가 되겠죠. 이렇게 음, 나눠주고, 여기서 요거리를 십오로 하든 십팔을 하든 해주고, 여기서 육 센티미터 내려온 점에서 이걸 나눠주면은 이 단추 위치가 됩니다. 자, 거기 앞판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사분의 웨스트 플러스 일 점 오 하고 나머지를 삼 등분 플러스 일 점 오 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 끝점에서 이렇게 절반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올려 그려주는데, 이것도 보기 싫지 않은 선 위치에다가 이것도 이 내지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여기서도 너무 길게 내려가면 보기 싫으니까 오 센티미터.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삼 분, 삼 등분 해놓은 거 하나를 이쪽에다, 하나 이쪽에다 이렇게 해서 이 선과 연결해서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 센티미터 들어온 위치에다 이렇게 점 찍고, 자, 여기도 이 선을 직하로 해줘도 되지만 중심선에서 십삼 내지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좋아서 이 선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디자인에 따라서 달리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것하고 곡선을 자연스럽게 그려주고, 직선으로 할 때는 이거 필요 없겠죠. 자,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도 밑에를 곡선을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그려주고, 암홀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가 일자로 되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려주고, 이 선도 요 끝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가 직선이 되는 상태에서 곡선자로 이렇게 한 번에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고, 자, 여기서 이 점 오, 이 점 오 요거를 이렇게 절개를 해서 요 뒷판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이렇게 요거를. 자, 이렇게 해서 남성 셔츠를 완성했는데, 요 지금 앞판에도, 어, 이렇게 앞판에 요 삼 등분 해서 노치 표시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는 앞판에는 이렇게 삼 등분 해줍니다. 에. 자, 기본 셔츠 적용 치수는 백, 허리 팔십오, 기장 칠십이, 사십이, 사십사, 품 삼십팔, 팔, 이렇게 적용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